창세기 사 장입니다. 이제 창세기 사 장 일 절로 칠 절까지 우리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창세기 사 장 일 절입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예, 같이 읽습니다. 네가 선을 행하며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예, 이 부분은 종종 자주 인용되고 있는 그런 부분이죠. 저도 일전에 한번 설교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우리가 사람이 창조주 하나님을 알면서도 사실은 어떻게 믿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행동이 달라지죠. 가인과 아벨은 한 형제임에도 불구하고 동일하게 어차피 아담과 하와 부모님으로부터 신앙생활을 이렇게 이제 전수받았을 것인데, 동일한 부모 밑에서 자랐지만 하나님께 대한 상반된 그런 태도를 보이고 있죠. 그리고 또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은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죄의 결국은 사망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오늘 가인이 동생 아벨을 쳐 죽임으로 해서 우리가 좀 볼 수 있는 부분이고, 상당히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이제 쇼크가 되는 그런 최초의 살인이 일어나는 장면이 나오고 있죠. 가인은 그 이름 그대로 히브리어로 카인이라 부릅니다. 그 말 속에, 이름 속에는 자신들의 후대를 이어가게 되었다라는 그런 뜻으로 얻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벨은 그 영어 이름으로 헤벨이라고 해요. 헤벨, 헤벨. 헤벨 뜻은 의미 없다, 무의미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이름에 따라서 이들의 삶의 모습이 달라지게 되었고요. 또 이들의 행동에 따라서 마치 운명적으로 이들의 삶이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삼 절에 보시면은 시간이 흘러서 드디어 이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그런 장면이 나오죠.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요. 우리 삼 절을 한번 읽어보실까요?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멘. 이 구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은 세월이 지난 후에라는 단어입니다.
이 안에 굉장히 중요한 그 신학적인 문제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 많은 분들이 그냥 당연히 시간이 흘러가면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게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은 이 시간이 흘렀다는 것은 어, 단순히 시간이 흘렀다는 그런 의미도 있지만은 사실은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때를 얘기합니다. 가인과 아벨이 믿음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하나님의 정해시 놓으신 때가 있기 때문에 그 때에 맞추어서 제사를 드렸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이 문구 속에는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도 해당되는 그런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때라는 것은 원문에 들어가 보면은 마지막 심판 때를 얘기합니다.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습니다. 직접적으로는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할 때지만은 넓게 봤을 때 간접적으로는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마지막 그 때가 되면은 신앙의 열매를 찾을 때가 있다는 그런 깊은 내용이 이 문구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경고의 메시지를 오늘을 살아가는 신자들에게도 던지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 하면은 오 절을 보시면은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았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았다. 왜 받지 않았습니까? 아니, 하나님 좀 받아주시지. 문제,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고 아벨의 제물은 또 받아줬어요. 뭐 어떤 신학자들은 드린, 드린 예물이 틀렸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제 얘기하는 분도 있습니다만은 그거는 좀 우스갯소리고, 그렇죠. 어, 곡식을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 받지 않았고 양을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 받았다, 이런 원리도 있습니다만은 사실은 이 제물을 드린 가인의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고 가인에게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 조금 확대 해석을 하면은 가인이 제물을 드릴 때에 믿음이 없었다라는 마음이고요. 조금 더 얘기하면은 예물을 드렸지만 마지못해 억지로 예물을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가인의 중심을 보시고 아, 이 예물은 받으면 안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셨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성경적인 근거는 본문 칠 절에 나와요. 우리 칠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네, 맞아요.
이 메시지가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주일날 예배만 드렸다고 해서 다가 아니고요. 내가 주일날 하나님께 예물만 드렸다고 해서, 십일조와 감사헌금만 드렸다고 해서 모든 것이 끝나는 게 아닙니다. 마치 그런 사람들은 가인과 같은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에요. 어, 죄를 다스리라는 말은 죄의 회개 없이 드려지는 예물은 오히려 하나님을 진노하게 한다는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요. 아울러서 믿음의 삶을 살아드리지 못했는데 삶이 엉망인데 주일 나와, 나와가지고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물을 받아주십시오. 제사를 받아주십시오. 어떻게 보면 우리 예배도 제사 아닙니까? 그런, 그런 예배는 하나님 일절 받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대목입니다. 특히, 특히 뭐냐 하면은 죄를 다스리라는 것은 사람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여러분 죄를 짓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이거는 이 땅에 살아가는 누구나에게 해당되는 부분이죠. 다만 그런 죄를 짓지 않으려고 계속해서 믿음으로 결심하고 결단하고 회개하고 주님께 도움을 구하고 이런 믿음으로, 믿음으로 몸부림치는 삶의 모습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 본문에서, 이 구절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쉽게 얘기하면은 많은 목사님들이 그런 말을 하잖아요. 삶이 예배가 되어야 된다. 그렇죠? 지난 일주일 동안 우리가 어떻게 살았는지 그 살았던 모습들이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져야 된다는 거죠. 믿음으로 살은 자는 감사와 기쁨과 하나님께 대한 고마움으로 그런 삶에 대해서 감사가 올려질 것이고요. 내 마음대로 살았고 의미 없이 살았던 사람들은 그 순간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예배만 드려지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많은 우리 신자들에게 주시는 이 메시지가 방금 읽었던 칠 절에 나와 있는데요. 요약하면은 신앙 따로 생활 따로의 삶은 일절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 어찌됐든 말씀을 들었으면은, 은혜를 받았으면은 그 받은 은혜 가지고 주신 말씀대로 살아가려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야 된다는 거죠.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을 모르는 거예요. 삶은 개차반인데 이런 얘기 하잖아요. 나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줄 모르겠다. 내한테는 응답도 안 하시고. 성도님들, 물론 초신자 때에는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용서해 줍니다. 어린아이가 지각이 있습니까? 그냥 살고자 하는 생존 본능에 따라서 엄마가 주는 젖만 먹고 살아가잖아요. 신앙이 어릴 때는 하나, 아무 문제가 안 됩니다. 그렇지만 이제 신앙이 자라고 몇십 년 교회를 다녔다면은 신앙의 어떤 지주가 있어야 되고요, 삶의 목표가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그래서 우리가 매 주일마다 와서 말씀을 듣고 매일 새벽마다 말씀을 듣는 이유가 우리 인생이 연약하기 때문에 그 연약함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그때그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이 필요하고요. 이 아, 가인과 아벨 같은 경우도 보십시오. 당시 이, 그 세상에는 그 당시에는 아담, 하와, 가인, 아벨밖에 없었습니다. 단 네 사람만 살았어요. 그런데 그 가운데 동일하게 하나님께 예배하고 신앙생활을 했지만은 한 사람은 살인자가 되고요, 한 사람은 최초로, 인간 최초로 죽임을 당하는 그런 삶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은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죄를 범했던 그런 죄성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가인이 보여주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우리가 인생은 연약하기 때문에 죄를 짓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만 우리가 그래도 이 죄를 이기기 위해서 믿음으로 싸움을 싸우는 그런 삶의 모습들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죠. 그런 모습들을 가지고 주일날 와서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예물을 드리고요, 제사를 드리는 겁니다. 성도님들, 어찌됐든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랬지 않습니까? 자신을 따라오는 것이 좁은 길로, 좁은 문으로 가는 길이라고. 성도님들, 넓은 길은 누구나 쉽게 편안하게 안일하게 내 마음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결코 그렇게 살아가는 자는 믿는 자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아침에 다시 한번 기도 시간에 여러분 나름대로의 신앙의 지조를 세워가기 위한 결단과 아울러서 여기에 대한 의지가 필요합니다. 결단을 했다면 믿음의 의지가 필요합니다. 나는 주님 말씀대로 살아, 살아보겠다. 주님 말씀대로 한번 사랑해보겠다. 마음에 들지 않는 남편이지만 다시 한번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해보겠다. 이런 믿음의 의지가 필요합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다 해주지만은 거기에 대한 순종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그런 믿음이 의지해서 나오는 겁니다. 지금 은혜 가운데 이제 삼 일째 릴레이 기도가 잘 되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감사하고요. 또 우리 성도님들 힘을 내어서 이 시기를 함께 기도하며 또 헤쳐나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로 이 창세기 사 장은 전혀 생각지 못했던 인류 최초의 살인과 죽음을 당하는 그런 끔찍한 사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형제가 형이 동생을 죽이는 참으로 아버지 오늘날 치면 막장 드라마와 같은 그런 가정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 이러한 장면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게 하시고 진짜 말씀대로 살아보고자 하는 믿음의 결단과 의지를 다시 한번 이 새벽에 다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안동 서문재단을 주님 축복해 주시고 아버지 이제 마음을 모아서 큰 세 가지 기도 제목 아래 릴레이 기도를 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안동 서문교회에 새롭게 이끌어갈 수 있는 훌륭한 후임 담임 목사님을 예배해 주시고 아버지 형통한 가운데 아버지 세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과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자, 특히 인격적으로 아무 문제 없는 자가, 그런 신실한 자가 주님 앞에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십삼 년간 수고하신 담임 목사님 육 개월 동안 안식년 가운데 있습니다. 은혜 가운데 좋은 영육간의 힘을 얻는 기회가 되게 하시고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은혜 가운데 남은 나머지 사역 일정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그 마음과 환경들을 주님 주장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또 부족한 종이 육 개월 동안 아버지 대행을 하게 됩니다. 최선을 다해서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영육간에 힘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열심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지막으로 기도합니다. 이 새벽에 나와서 시간을 들이며 마음을 드리는 우리 귀한 서문의 식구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에 힘을 얻게 하시고 이 새벽 기도 시간을 통해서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소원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